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어, 지금은 그랜져HG 노블입니다. 노블 로얄 바로 밑에 차량인데 이천십일 년식 십이만 팔천칠백사십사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 예, 가지고 지금, 어, 광택사의 상품화를 맡기러, 예, 가는 길입니다. 아, 지난번에 이제 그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죠. 저하고 아주 오랜 인연을 가지고 계신 사장님께서, 어, 이제 이 차량을 위탁으로 좀 매매를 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차를 가지고 왔다고, 예, 그렇게 말씀 올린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 이제 차량이 그 외관에 좀 작업할 곳들이 좀 여러 군데 있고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 조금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제가 추측하건대 이제 아마 그 뒤에 그 자전거 캐리어를 싣고 다니셨던 것 같아요. 자전거 캐리어를 싣고 다니신 것 같아서 뒷 범퍼가 교환을 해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뒷 범퍼가. 그래서 이제 뒷 범퍼를 이제 교환을 하느라고, 어, 이제 좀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좀 시간을 <laughs> 두고 기다렸다가 이제 교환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여기 보시면 번호판이 하나 더 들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뒤에 이제 자전거 캐리어를 실으면 번호가 가려지기 때문에 캐리어를, 이건 어디까지나 제 추측입니다. 이제, 어, 그래서 번호판이 하나 더 실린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캐리어가 이렇게, 어, 걸치고 밑으로 받쳐지면서 아마, 어, 그러면서 조금 그 뒷부분에 그 범퍼에, 어, 그 균열이 가가지고 범퍼는 새로 교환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그 필요한 부분들 작업 도색을 했고요. 이제 일단 광택 작업을 마친 뒤에 그 다음에 뒤에서 조금 하체 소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뒤에 하체 소음이랑은 광택 작업을 마친 뒤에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차량은 거의 이제 기본 가격이 삼천칠백만 원이 넘는 차량이니까 거의 로얄에 가까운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썬루프만 지금 빠져 있는데 나머지 뭐 전자파킹, 뭐 양자, 양좌석, 통풍 시트까지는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차량은 이천십일 년식인데 십 년 되었는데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니까 주행거리도 무척 짧죠. 네, 주행 많이 한 차는 아닌데 이제 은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눈에 띄는 이런 상처들이 있어요. 그래서 앞범퍼도 도색을 새로 했고요. 어, 몇 군데 작업을 좀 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광택을 내면 차는 아주 깔끔하게, 어, 보여질 겁니다. 은색은 깨끗하게 쓴 차는 광택을 내나 안 내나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작업하게 되면 깨끗하게 보일 거고요. 뒷부분 하체 소음들은 이제 차량 작업을 마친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은 풀옵션이고요. 거의 이제 뭐 풀옵션이라고 해야 되겠죠. 노블이니까 로얄 바로 밑에니까요. 뭐 브이디씨를 포함해서 모든 장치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뭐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양좌석 통풍 시트, 네, 크루즈 컨트롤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탔고요. 네, 시내 연비는 이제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만 뭐 엔진이 시동을 걸었을 때 따라락 하고 치는 소리 없는 거 보니까 브이브이티랑은 이상이 없는 것 같고요. 네, 특별히, 어, 손봐야 될 부분은 뒤 부분만 하체 소음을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일단 차 작업을 다 맡기고 나서 이제 서전주 현대공업사에 맡기고 하체 완료한 뒤에 영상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상품화가 일 단계는 끝났으니까 이제 이 단계로 일단 외부 실내 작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체, 예, 소음은, 어, 몇 가지 링크류를 조금 교환을 하고 아마 lower arm이나 어, upper arm 쪽에 부싱류에서 조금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북북 하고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그 부분은 이제 수리를 완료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과 미션은 뭐 주행거리가 짧아 가지고 예, 특별히 손볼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그 부분만 정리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상태로 차량 일단 광택을 내도록 할 거고요. 엔진이나 미션은 전혀 전혀 어떤 그, 어, 오해를 살 만한, 아니 뭔가 이상하다 이런 느낌을 살 만한 부분은 없고요. 이제 서행했을 때 뒤에서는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그 부분은 수리를 분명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광택을 마치고 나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광택사로 가도록 하죠. 광택을 내고 오늘 그 지난 수요일에 차를 가져와 가지고 바로 맡겼던 비엠더블유 작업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비엠더블유 촬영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광택사로 가도록 하죠. 네, 차량 맡겨놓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십시오. 이 차량도 예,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일 인 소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비엠더블유 찾아가지고 가도록 하죠. 작업은 놓고 가겠습니다. 아, 밖에다 놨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가져갈게요, 형님. 네.